내 부분이 묘하게 좀 어렵네. <clears throat> 당신의 입가를. 어? <clears throat> 왔어? 오늘도 불러서 미안. 하고 싶은 게 좀 있거든. 어, 그, 내가 연기하고 있는 건 알고 있지? 물론 아니까 여기까지 와준 거겠지? 그, 오늘도 도와줬으면 하는 게 좀 있어서. 아, 그, 대사 같은 건 없는데, 어, 연인 컨셉이라고 하는 게 좋겠지? 아무래도 이번에 맡은 게 좀 연인 컨셉보단 썸 타는 관계? 뭐, 그런 거에 가깝긴 한데, 아, 생뚱맞게 밤에 선글라스도 쓰고 좀 느낌을 내고 싶어서. 그냥 대사 좀 치면 몇 번 끄덕여주고 거절 같은 거 해줄래? 예를 들어서 싫다든지 아니면 직접적인 거절은 굳이 안 해도 되니까. 음, 직접적인 거절보다는 오히려 좀 회피? 아니면 대놓고 모르는 느낌도 괜찮아. 물론 난 대사를 칠 거니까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지? 조금 도와줬으면 좋겠어. 끝나면 <clears throat> 술 한잔 살 테니까.
일단 역할은 내가 연상이고, 너는 후배 역이긴 한데 뭔가 좀 부끄러워하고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인데 좀 피하려고 하는 느낌이야. 이 정도면 되나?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줬으면 좋겠어. 상관없으니까. 그럼 한다? 오늘도 와줬네. 아, 요즘 날씨가 풀려서 그런가 많이 덥지 않아? 난 조금 더운 편인데. 혹시 괜찮으면 아니면 좀 추우면 내 옷이라도 입을래? 오늘 곰곰이 좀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너랑 확실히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이왕이면 무슨 얘기가 좋을까? 혹시 좋아하는 이상형 같은 거 있어? 생각나는 게 없으면 그냥 좋아하는 것도 괜찮으니까. 어. 나는 딱 너 같은 사람이 좋아. 어떤 말에도 귀 기울여 주기도 하고 다정하고 가끔은 정말 뭘 원하는지 모르는 사람. 네 주위에 서서 맴도는 것보단 너가 좋아하는 사람에 맞춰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. 그 자리가 만약에 비어있다면 내가 가도 되는 걸까 싶어서. 좋아하는 거에 서툰 것보단 잘 모르겠어. 널 정확히 좋아해도 되는지, 내가 옆에서 이런 식으로 다니는 게 괜찮은 건지, 너의 마음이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물어보게 돼. 넌 호감? 아니면 뭐야? 난 호감 이상인 것 같아. 혹여나 호감이라도 있음 내가 너랑 썸을 탈 수 있는 거겠지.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. 썸 같은 건 아무래도 좋으니까 더 발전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너와의 관계가 너와 나의 서로의 일상이 서로한테 묻어서 잊혀지지 않았으면 좋겠어. 오히려 사랑이라고 하는 게 마음이 더 편하겠지. 좋아하는 감정, 사랑과 둘 다 같은 말이겠지만 의미는 다르니까. <clears throat> 좋아하는 거 아무래도 좀 어렵나? 너가 날 사랑하는 건 좀 어려울라나?
요즘엔 생각하는 게 재밌어졌어. 잔잔하게 하루가 지나다 보면 문득 한 번씩 네 생각에 꾸준히 나는 것 같아. 어떻게 하면 너가 내 앞에서 더 설레할까? 아니면 나를 조금 더 좋아하면 좋겠다 라는 괜한 욕심 같은 거? 물론 너무 욕심일 수도 있어. 확실히 내 마음이 너한테 닿지 않은 걸 수도 있지. 난 각자의 방법으로 널 사랑할 거야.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싶어. 책 한 권도 내 전부가 될 순 없듯이 마음도 내 전부가 될 순 없으니까. 너가 내 전부라고 하면 믿어줄래요? 내 전부가 되어달라고 한다면 되어줄래요? 아니면 내가 진짜 사랑한다고 속삭이면 받아줄래요? 좋아하는 거 말고 조금 더 감정적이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기준으로 한 번만 다시 두 눈 맞추고 이야기해 볼래요?
감정에만 솔직해지고 싶어요. 서로의 방식이 각자의 사랑이 다른다 한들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은 거짓되지 않은 진실일 테니까. 어렵다면 나 혼자라도 얘기할게요. 들어주는 거 정도는 충분히 큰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, 그보다 과한 거, 더 좋은 거, 더 사랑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거기까지, 딱 거기까지 욕심내도 되나요? 난 생각보다 욕심이 많은 사람일지도 몰라요. 오히려 당신 마음에 복잡한 돌덩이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오히려 거절하기 쉽지 않은 존재가 될 수도 있을 테니까. 혹여나 이게 다 정답이 아니라면 먼저 알려줄래요, 정답? 난 딱히 공부를 잘하진 않거든요. 좋아하는 거에 서툴고 사랑하는 감정에 어려워하고 때로는 멍청하기도 하고. 내 앞서 나간 마음이 틀렸다면 힌트 같은 거 말고 정답 말해줄래요? 난 힌트 같은 건 바라지 않아요. 애태우는 감정으로 당신한테 사랑을 속삭이고 싶진 않아요. 그러니까 연기라는 말에 속아서, 연기라는 잘못됐다는 말에, 대본이라고 있지도 않은 말에 속아 넘어가면서 진심을 연기인 척 당신한테 말하는 모습도 너무 멍청하다고 느껴져요.
내가 좀 멍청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. 미안. 좀 멍청한가? 근데 이젠 진짜 못하겠어. 솔직하고 싶어. 연기는 다 핑계고 도와달라는 것도 다 핑계야. 애초에 주연급 되는 역할 정도는 받을 수도 없고. 나같이 연기 못하는 애가 주연급이나 받겠어. 이런 대본 많은 말들이 얼마나 많겠어. 그러니까 진심이면 믿어줄 거야? 좋아한다면 믿어줄래? 일단 <clears throat> 어, 미안해. 속일 생각은 없었는데 나중에 가니까 나도 모르게 몰두했다고 해야 되나. 좀 답답해져서. 어, 정답 말해줄래? 내가 찍은 말들 중에 혹여나 정답과 비슷하고 가까운 게 하나라도 존재한다면 어떤 거야? 아니면 다 틀렸나? 다 정답이었으면 좋겠는데. 너한테 기대하는 것도 좀 있고 말이야. 난 너한테만큼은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사랑해.